미술치료사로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고 싶고 경쟁력 있는 나만의 미술치료 커리어를 쌓고 싶다면 미술치료사 구인 공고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들과는 다른 전략이 필요한 거죠. 이번 영상에서는 미술치료사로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찾고 미술치료 경력을 넓혀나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다룰 예정인데요. 미술치료사 구인 사이트와 같이 접근성이 쉽고 보편적인 방법도 소개해드리겠지만 더 중요하게는 구인 공고에 의존하지 않고 주체적으로 나의 커리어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제 경험을 바탕으로 아낌없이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술치료사 홍아름나라입니다. 미술치료사로서 해결해야 될 가장 현실적인 문제 중 하나는 내가 미술치료 일을 할 수 있는 일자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술치료 분야에는 공식적인 채용 시스템이 거의 없고 구직과 관련된 적절한 정보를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인 구직 방법은 심리상담 구인 사이트나 학교 또는 미술치료 학회 홈페이지에 게시된 구인 공고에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인맥이라 할 것도 없고 이 일자리를 소개받을 수 있는 네트워크도 없었기 때문에 이 초창기에는 심리상담 구인 사이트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찾을 수 있는 임상처는 아동 미술치료가 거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미술치료사로서 제 커리어를 확장시켜 나가는 데는 한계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구인 공고에서만 의존해서는 안 되겠다는 판단이 생겼고 미술치료사 경력을 넓혀 나갈 수 있는 다양한 경로를 만들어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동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시니어, 일반 성인, 정신질환자, 정신장애인, 다문화 가정을 포함한 다양한 대상들과 또 병원 및 정신건강복지 임상미술치료, 사회복지 차원의 정서지원 미술치료, 이에이피 미술치료 기업 강의를 포함한 다양한 영역에서 미술치료 커리어를 발전시켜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경로를 모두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를 둘로 나누어서요. 우선 구인 공고를 통한 보편적인 구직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구인 공고에 의존하지 않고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커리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인 공고를 통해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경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리상담 관련 구인 사이트나 학교 또는 학회 홈페이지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미술치료사 구인 공고에 지원을 하는 방식으로 경력을 쌓게 됩니다. 비교적 접근성이 쉽고 미술치료사에 대한 확실한 수요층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이죠. 구인 공고를 활용해서 일자리를 구하는 세 가지 대표적인 경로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심리치료나 심리상담 분야의 구인 사이트를 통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미술치료사 구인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인, 심리아, 아이소리몰, 아이톡톡 홈티, 고용이십사, 병원잡, 카운잡. 여기에 미술치료사를 구인하는 기관에서 구인 정보를 올려놓는데요. 대부분 아동발달센터, 심리상담센터로서 주로 아동, 청소년 개인 미술치료 일자리와 매칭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미술치료학회나 미술치료협회 홈페이지 커뮤니티에도 구인 정보가 게시됩니다. 학회나 협회 홈페이지에는 아동, 청소년 개인 미술치료뿐만이 아니라 시니어, 장애인, 일반 성인을 포함하여 다양한 대상에 대한 집단 미술치료 구인 정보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각 시도교육청 사이트 학교 인력 채용 게시판을 통해서 학교 미술치료와 관련된 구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구인 정보가 활발하게 게시되지는 않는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주제 이, 미술치료사 구인 공고에 의존하지 않고 보다 주체적으로 미술치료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술치료사로서 전문성을 검증할 수 있는 기준을 갖춰놓고 어느 정도의 경력을 쌓은 후에 나의 미술치료 경력을 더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는요, 구인 정보에만 의존하지 말고 보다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를 구한다는 개념보다는 내가 일할 수 있는 영역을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는 설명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의 첫걸음은 그동안의 공부와 경험을 바탕으로 나만의 미술치료 프로그램, 미술치료 프로토콜을 만드는 것입니다. 주체적으로 미술치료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경로를 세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내가 미술치료를 진행하고 싶은 대상이나 기관이 있다면 그곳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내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직접 제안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방법을 영상에 담을지 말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저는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고 그 어떤 방법보다도 제 경력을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 직접 제안을 하기 위해서는 거절당할 용기와 맷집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 전요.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으로 집단 미술 치료를 진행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아동 청소년에 대한 집단 미술 치료 경험은 꽤 있었지만 대상의 범위를 아동 청소년에만 종속시키고 싶지가 않았어요. 특히 정신질환자라든지 정신장애인에 대한 집단 미술 치료를 진행해보고 싶었는데요. 구인 사이트라든지 학회 커뮤니티에는 이런 제가 원하는 미술치료 세팅의 구인 공고가 올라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상하고 싶은 기관 목록을 모두 뽑아서 공관 부서에 그냥 전화를 저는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미술치료사고요. 기관 이용자분들을 대상으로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메일 주소를 알려주신다면 제 프로필과 함께 구체적인 미술치료 프로그램 계획안과 포트폴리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때 메일 주소를 알려주지 않고 그냥 거절당하는 경우가 당연히 가장 많았고요. 메일을 받고도 아무 회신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그러나 스무 군데, 서른 군데 연락하면 한두 군데에서는 관심을 보였고 담당자와 직접 미팅한 후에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 담당자분들께서는 단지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좋아서 그것만 보고 연락을 했다기보다는 미술치료사로서의 저의 자신감과 열정을 보고 그걸 인정해서 연락한 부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누구보다 적극적인 저의 지지자가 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스무 군데, 서른 군데 연락해서 한 군데가 연락이 됐다고 해도 그 기관 담당자의 추천을 통해서 다른 기관으로 연결되고 연결되면서 제 커리어가 넓혀 나간 것이거든요. 그중 한 군데는 모 대학병원 정신과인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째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가지고 기관에 직접 제안하는 것이 이 저에게 있어서 커리어를 넓혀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매우 중요한 초석이었습니다. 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기관의 경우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프로그램을 계획해야 되는 연말이나 연초에 연락하는 것이 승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플랫폼을 통하는 것입니다. 크몽과 같은 재능 공유 플랫폼, 그리고 네이버 익스퍼트와 같은 상담 플랫폼에 미술치료 전문가로 등록해서 미술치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문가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학력과 자격증, 경력 등을 기재해야 되기 때문에 미술치료사로서의 전문적인 조건이 갖추어진 분께 유효한 방법이라는 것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했을 때 무엇보다 좋은 점은 비대면 방식으로 미술치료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 사무실이나 센터가 없어도 되고 시간적인 제약을 받지 않고 일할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비대면 미술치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비대면 미술치료를 필요로 하는 수요층이 꽤 존재하기도 하고 저 개인적으로도 비대면 미술치료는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되어 갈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비대면 미술치료 영역을 확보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만의 일 인 미디어를 통해서 나의 미술치료 커리어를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와 같은 일 인 미디어를 통해서 미술치료사로서의 나를 브랜딩하고 나만의 미술치료 콘텐츠를 만들면서 독자적인 커리어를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기본적으로 블로그는 꼭 운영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블로그의 유입률이 과거보다 떨어지는 추세라고는 하지만 미술치료와 같은 전문적인 분야의 경우에 텍스트를 기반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블로그가 미술치료사로서의 나를 브랜딩하고 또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는데 저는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경우도 다른 그 어떤 경로보다 블로그를 통해서 미술치료 일자리가 의뢰된 경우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제가 임상미술치료만 주로 하다가 기업 미술치료 강의로 영역을 확장할 수 있었던 계기도요, 제가 연구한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블로그에 올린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제가 미술치료사로서 일 인 미디어를 운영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은요, 그것이 블로그던 인스타그램이던 유튜브던 간에 방문자 수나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말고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본질은 미술치료와 관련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블로그의 이웃수도 한 칠백 명 남짓입니다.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오히려 작다면 작은 숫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저에게 일을 의뢰한 곳에서는 방문자나 이웃수를 보고 연락 온 것이 아니라 제가 올린 미술치료 프로그램, 미술치료 관련 글과 같은 콘텐츠의 내용을 보고 저를 찾아주신 겁니다. 일 인 미디어를 통해서 양질의 콘텐츠를 정성껏 만들어 올리다 보면 그 어떤 인맥이나 네트워크도 만들어주지 못할 좋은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술치료사로서 일자리를 구하고 커리어를 넓혀나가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결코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이 미술치료라는 분야가 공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구인 사이트에 올라오는 일자리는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나 인맥을 잘 만들어야 할 것 같다는 부담감을 느끼실 수도 있고, 아, 이거 돈을 들여서라도 일자리를 연결시켜주는 교육을 수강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틀을 깨고 생각하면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나 스스로 내 영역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깨뜨리지 말아야 할 부분이 딱 하나가 있다면 미술치료사로서의 나의 역량을 단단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일자리가 제한적이라면 미술치료가 필요한 분야를 개척하면 되는 것이고, 인맥이 없다면 요즘 잘 발달되어 있는 플랫폼이나 미디어를 활용해서 나를 세상에 알리면 되는 것입니다. 초창기에는 물론 어쩔 수 없겠지만 경력을 쌓아나가는 과정에서 주어지는 일자리를 기다리는 수동적인 입장을 탈피하시고 내가 나의 커리어를 확장시켜 나가는 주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 경험과 아주 실질적인 정보들을 아낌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